시작. 네, 녹화 시작했고요. 롤은 창, 착취 쉬바나예요. 이거 그냥, 이건 그냥 대충 만든 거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롤 이따 이렇게 드시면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레전드. 큐.
데마시아 승리하리.
평타. 평. 큐. 평타. 평타. 어, 맛있다. 큐. 한 대 치고. 어, 꾹꾹. 견제 좋았어요. Good. 평타. 평타, 평, 평, 평. 까비, 아까워요. 이가 있었으면 잡을만 했는데. 평타. 평타. 평타, 평타. 와드 설치해주고. 까, 휴. <laughs> 쉬바나 이겨라, 가붕 이겨라. 뭐야? 누구 편이에요? 허허. 뭐야? 어, 마나 사냥은 제가 그거 저번에 써가지고 좀 당한 적 있어서 그건 좀, 그건 미리 써놨고요.
퍼스트 블러드.
어, 꼭 지금 써놔야죠. <laughs> 평타. 위 쓰고, 좋아요. 네네. <laughs> 오호. Good. 아마 그거 잘 지키시면 뭐 문제 없을 거예요. 방송 문제도 없고. 어이구, 아깝다. 까비. 아까워요? <laughs>
용의 힘이 참.
평타, 어이구, 피하고, 휴, 살았다. 천사인가? <laughs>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써주고. 좋아요. 이거, 잘가.
처치했습니다.
잡았고요. 없네. 이거 한번 가줄게요. 잘가. 평타. 평, 평. 잘 가고. 네, 나갔다 오세요. 천천히 나갔다 오세요. <laughs> 이거 잡았어요. 회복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어우, 맛있다. 네, 왔어요. <laughs> Good. 맛있고요. 아마 구독권 생기면 아마 제가 아마 최고부 설정을 해놓, 해놓을 테니까 걱정 마세요. 구독은 좀 돈 들지만 <laughs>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구독은 살짝 돈 들 수 있어요. 이거 떠보시고 평타, 평, 평타. 오, 피업 다 했어요. Good. 제휴권 아직 조건이 안 돼서 신청 못했어요. 제휴권만 하면 금방 해요. 오십 명 팔로우 되면 제, 제가 제휴권 빨리 할게요. 빨리 하, 하는 쪽으로 해서. 평타, 평타, Q, 이쓰고, Q, 좋아요. 되게 좋았어요. 방금. 방금 되게 좋았어요.
아, 그쵸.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사 아마 그거 바꿔야 되지 않나? 커미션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커미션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으로는. 있어주고 평타 좋아요. 휴 샀다. 휴 토사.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도 있죠. 평타 평. 시바한테 지는 가봉이 그러게요. 레, 레전드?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이론 괜찮아서 옛날에 만든 메타인데 정글도 쓸만하고 top도 괜찮아요. 쓸만한 눈 같아요. 착취 쉬바나나 괜찮은 느낌? 장포자는 좀 너무 심했잖아요. 얜 라인 유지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요.
저들은 마지막을
이거 다이각 되는데 일단 좀 이거 이, 이게 한번 맞추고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잘가. 아마 고쳐진 것 같아요. <laughs> 머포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큐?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참고로 이거 일반 시참 육 미터예요. 평타 형 이거 써주고 효 드래곤 브레스 풀 뺐어요. 나이스. <laughs> 아, 제리인데 쉬바나. <laughs> 뭐야? 누구 와요? 니달리? 니달리 약할 텐데? 니달리 오면 죽는 거죠. 그쵸? 아, 구독지사. 아, 구독권. 오케이, 오케이. 아마 구독권 일단 해야 할게요. 아마 이모티콘 좀 늦게 걸릴 수 있는데 이모티콘 좀 천천히 만들게요. 평타 큐. 좋아요. 있어주고. 오, 뒤 잘 박혔다. Good. 왔죠? 이거 뺄게요. 차라리. 큐, 평타, 평. 아깝다. 아, 아까워. 살짝 한 대, 한, 살짝 한 대 남았어요. 오, 나이스. 머퍼리. 어쩔 수 없어요. 아쉽네. 창만 안 맞았으면 잡을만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구독이 과. 선 넘지 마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보존까지는 좀 그렇지 않나? 이거 한번 갈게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될 것 같아서 한번 갈게요.
준비. 적이
이리 와! 안녕! 평타. 이거 저만 쓸게요, 그냥. 이쪽 써. 평타. 형. 평타.
처치했습니다.
<laughs> 녹턴. 아마 하자. 일단 모르겠어요. 며칠째, 아마 이틀째 영상 바로 찍을 수 있으니까. 아마 이 영상 아마 스펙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거 이해 부탁드릴게요. 다음 판은 아마 뉴메탈을 해, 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제 생각에는.
적을 처치.
생각한 건 없지만. <laughs> 대박. 이거 밀각 되나? 큐? 써주고. 오케이. 오, 위험했다.
적이 미쳐 날뛰고
평타, 표, 큐, 큐. 좋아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리와. 그쵸.
그냥 목표 금액이에요. 뭐야? 누가 나 때린 것 같은데? 이리와. 어디가? 이리와, 이리와. 평타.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까불어? 아니, 왜 까불어? 네. 네네. 트위치보, 음, 유튜브가 더 심하지 않나? 유튜브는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유튜브 지금 선 넘은 사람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옮긴 거죠, 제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뭐야, 얘? 평타, 평, 평. 이거 쓰고, 평타. 어, 뭐야? 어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가니? 이거 쓰고,
마지막을 보게.
평타, 평, 더블 쓰고, 평타. 야! 다 쓰네? 평타, 청평. 잡아! 잡고, 평타. <laughs> 잡고 싶다. 얼어붙은 게 한 것도 있었는데? 내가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평타. 어, 맛있다. 배틀 약해요, 저한테는. 약해. 평타, 평, 비켜, 켜. <laughs> 야, 나한테 쓰면 어떡해! 어우, 치사한 놈. 치사한 놈이네? 있어요. <clears throat> 네네. 그걸로 걸을 수 있어요? 전 따로 명령을 줬으니까 괜찮아요. 뭐야, 얘? 평타, 평, 평, 좋아요. 있어주고, 평, 표. <laughs> 이런. 평타. 잘가.
제압되었습니다.
어, 맛있다. 건지네요. 그러게요. 나이스, 나이스. 레전드. 평타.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쵸? 최소한 뒤 추가했네. 아마 그럴걸요? 아마 지금 탱 삼천이니까 할만해요, 이거. 이거 쓰고 평타, 저만 쓰고, 이거 Q 쓰고 평, 좋아요. 잡았고, 이거 브레스 쓰고 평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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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나이스. 무조건 살아남죠. 뭐야? 이리와. 해. 잘 가고, 평타, 이거 쓰고 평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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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레이드다. 이리와, 이리와. 와, 레이드 하네. 간지럽다. 얘 뭐예요? 얘 뭐야? 평타, 평, 이거 평타, 점막, 점막 쓰고 한번 잡죠? 야, 까비. 맞다. 카이사, 오케이. 평타, 평타, 평, 평, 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한번 쓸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가.
학살 중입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저 잡, 내가 잡았는데? 이상하다.
오케이. 부러운 내가 크리스탈 스킨. 아, 이거 하, 한번 회복할게요. 회복하면서 충분히 회복했죠. 귀찮은 속도 이거 레드 먹었어요. 평타 평 평 이거 약해요. 살짝 천천히 평타 평 평 평 Q nice 잘 가고 이제 가봉 잡죠. 평타 평 평 평 Q 더블 평 더블 평 평 평 Q 변신하고 브레스 잘 가고 이거 와 이리와 너. 평타 평 평 브레스 아이코 피업할게요. 나이스. 이거 샀죠? <laughs> 로그 있는 거 역겹네. 아, 이리와 가봉아. 이거 쓰고 평타 브레스 평 평 평 이거 뭐 롤락 쓰고 평타 아깝고 평 평 평 이거 더블 쓸게요. <laughs> 더블 쓰고 브레스 평타 아깝고. 그러게요. 랭킹 이제 프레스트. 그러게 짜증나게 엄청나겠네. 짜증 지대로. 이거 살짝 마저식으로 할게요. 뭐야? 귀엽네? 슬로우 두 번이야? 평타 가만 쓰고 브레스 병병 평 평 평 평 평타 Q 쓰고 평 평타 Q 평 평 평타 평 평 평 잘 가고 평타 이거 평타 평 평 평 회복해요 금방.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아깝다. 아우 아쉬워. 레전드 뭐야? 난 여기 있다. 평타 평 평 이거 캐트 잡을게요. 평타 평 안도 쓰고 평 이거 캐트부터 잡죠? 저는 브레스 쓰고 평타 Q 평 평 평 이거 더블 쓸게요.
전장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평 평 이거 쓰고 상대 다, 다 썼어요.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우리 팀 다 궁 나한테 썼고 캐트 이거 뺐어요. 나이스 좋아요. 저거 피업텐도 아 이미 했는데 짝 뭐예요? 풀 왜 뺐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리와. 이거 쓰고 평타 Q 평 평 평 좋아요. 오 란루이 쓰고 이거 쓰고 점화 걸게요. 따로 여기 쓰고 Q 평타 평 평 평 평 평 어이구 사, 좀 천천히 뺄게요. 이거 쓰면서 점화 브레스 평. 이거 더블 쓰면서 좋아요. 더블 쓰고 Q 좋아요.
파괴했습니다.
지지. 다리 이어가 끝. 그렇죠.
포탑을
아니야, 그 분노 끝나면 거의 끝나요. 쉬바나 궁은 거의 분노 상태죠. 평타 Q Q Q Q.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뭐야? 쟤네 안 먹네? 이거 쓸게요 그냥. 지지. 잘 가고 끝. 끝. 끝났어요. 지지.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녹화 끝. 방송. 녹화.